이걸로 끝이다.
내 매력에 빠져봐.
명예를 위해 도망쳐 보시죠.
이게 보이시나요?
이걸로 끝이다. 명예를 위해 도망쳐 보시죠.
이게 보이시나요?
내 매력에 빠져봐.
이걸로 끝이다. 명예를 위해 도망쳐 보시죠. 이걸로 끝이다.
이게 보이시나요?
명예를 위해 도망쳐 보시죠.
내 매력에 빠져봐.
공주. 이게 보이시나요?
도망쳐 보시죠.
내 매력에 빠져봐.
이게 보이시나요?
도망쳐 보시죠.
이게 보이시나요?
도망쳐 보시죠.
이게 보이시나요?
운이 나쁘군요.
계획을 수정해야겠습니다.
햇빛을 보고 싶군.
오늘은 기운이 넘쳐요.
이걸로 끝이다.
내 매력에 빠져봐.
명예를 위해 도망쳐 보시죠.
무럭무럭 자라라.
이걸로 끝이다. 명예를 위해 도망쳐 보시죠. 이걸로 끝이다.
내 매력에 빠져봐.
명예를 위해 도망쳐 보시죠.
무럭무럭 자라라.
이걸로 끝이다. 명예를 위해! 도망쳐 보시죠.
무럭무럭 자라라.
이걸로 끝이다.
내 매력에 빠져봐.
명예를 위해! 도망쳐 보시죠.
무럭무럭 자라라.
도망쳐 보시죠.
내 매력에 빠져봐.
무럭무럭 자라라.
도망쳐 보시죠.
무럭무럭 자라라.
내 매력에 빠져봐.
도망쳐 보시죠.
무럭무럭 자라라.
도망쳐 보시죠. 그럼 이만.